스파츌라보다는 확실히 브러쉬로 발랐을 때 피부 표현이 훨씬 더 예뻤어요. 근데 여러분, 파운데이션 브러쉬 쓰기 어려우시죠? 입문자를 위한 파운데이션 브러쉬 세 개 추천해 드릴게요. 쓰담님들 안녕하세요. 담쓰입니다. 최근에 파운데이션 검색하시다가 제 유튜브를 발견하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나한테 맞는 파운데이션을 찾았으니 이제는 잘 발라야 되겠죠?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크게 공들이지 않아도 빠르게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브러쉬 제가 세 개 골라가지고 왔거든요. 웨이크메이크 스파츌라 와이드 파운데이션 브러쉬, 더툴랩 백일 멀티태스커, 필리밀리 S 밀착 플랫 파운데이션 브러쉬. 이거 셋 다 이만 원대고 이제 올영에서 세일 같은 거 들어가면은 만 원대까지도 떨어지거든요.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 사용하면서 제일 번거로운 게 이거 세척하는 거잖아요. 이것처럼 관리하기 쉬운 제품 없습니다. 테크닉 크게 필요 없고요. 제형도 상관없어요. 더툴랩 멀티태스커는 특히 픽싱이 빠르거나 모공 요철 채워주는데 좀 특화된 그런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사용했을 때 아주 환상궁합이에요. 광채 파운데이션 바르실 때는 요 브러쉬. 파운데이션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광택, 고유의 촉촉함이 그대로 다 살아나요. 지금부터는 각 브러쉬별로 하나씩 사용하는 방법 자세히 알려드릴 건데요. 비추천 브러쉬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이것도 꼭 확인해 주세요. 웨이크메이크 스파츌라 브러쉬. 커팅이 끝에만 들어가 있고 길이는 짧으면서 밑쪽이 굉장히 힘있게 고정되어 있어서 쫙쫙 밀어서 펼쳐내기에 정말 최적화된 브러쉬입니다. 이 모의 길이가 너무 짧다 보니까 밀착을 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정말 이렇게 펼쳐내는 용도로 사용하시고 밀착은 퍼프를 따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손등에 파운데이션을 한두 번 펌핑한 다음 살짝 끌어내서 앞뒤로 묻혀주세요. 이때 파운데이션이 뿌리 부분까지 올라오면 안 되고요. 이 전체 길이의 절반 정도까지만 적셔주면 됩니다. 자, 이 브러쉬 바르실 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요. 한쪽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밀착. 한 번 더 양 덜어내서 반대 방향도 하나, 둘, 셋, 넷, 밀착. 나머지 양 마저 덜어내서 이마, 코까지 바른 다음 밀착. 끝났어요. 너무 간단하죠? 이 브러쉬 쓰는 게 좀 익숙해지시면 이제 쿠션 바르는 정도의 시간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여러분들 샵에서 메이크업 하다 보시면 이렇게 베이스를 전체적으로 한번 다 깐 다음에 좀 더 입체감 있게 커버를 조금 더 올리고 싶은 부분에 파운데이션을 한 번 더 얹어주세요. 그 다음에 밀착을 시켜주시는데 이 브러쉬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올릴 때에는 쓸어내는 거 아니고 살짝 눕혀서 얹혀주세요. 톡톡톡톡 밀착시켜 주시면은 이렇게 확실하게 더 커버도 올라가고 입체감 있게 베이스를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다 바른 다음에는 물티슈를 뒤에 대고 알코올을 뿌린 다음에 브러쉬를 쥐어잡고 이렇게 비틀면서 닦아내 주시면 이 안에 고여있는 파운데이션을 어느 정도 빼낼 수 있어요. 이렇게 매일매일 쓰다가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브러쉬 속까지 깨끗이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납작하고 살짝 네모진 모양의 쫙쫙 펴바르는 용도의 파운데이션 브러쉬 많이 나와 있지만 사용하고 난 다음에 바로바로 닦아내도 약간 이 파운데이션이 떡져 있는 게 있는데, 근데 이 웨이크메이크 브러쉬는 파운데이션을 막 머금고 있는 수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질이 아니라서 그래서 그냥 물티슈로 닦아냈을 때 바로바로 뱉어내는 거예요. 진짜 관리하기 너무 편해. 이제 촉촉 파데, 매트 파데, 뭐 하다못해 쿠션 있잖아요. 쿠션도 이렇게 찍어가지고 바르기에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저래 사용하기 너무 편하다 보니까 그냥 이 브러쉬에 손이 가요. 그래서 저는 이 브러쉬 하나 더 사놨어요. 입문자분들도 너무 좋지만 진짜 바쁜 아침에 이거만한 브러쉬 없습니다. 자, 일 번으로 추천드릴게요. 더툴랩 멀티태스커. 끝이 이렇게 가늘게 빠지면서 빽빽한 이런 브러쉬들 있죠. 이 한 브러쉬에 빽빽하게 브러쉬 모가 많이 붙어 있다 보니까 파운데이션의 양을 좀 많이 묻혀낼 수 있고, 그래서 납작한 걸로 한번 스치는 것보다 더 촘촘하게 커버력 있게 파운데이션을 올릴 수 있고요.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하다 보니까 모공이라든지 잔주름 이런 부분을 세심하게 채워주기 좋아요. 이런 브러쉬 종류가 정말 다양한데 크고 뚱뚱할수록 섬세한 부분에 들어가는 거나 세척하기가 어렵습니다. 두꺼운 거보다는 슬림한 게 낫고요. 너무 흐물흐물한 거보다는 적당히 힘이 있는 거. 더툴랩 멀티태스커가 딱 그 균형감이 좋은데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서 저는 요 스몰이 핸들이 너무 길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거울을 좀 가까이서 보면서 베이스를 발라도 이 핸들이 거울에 이렇게 부딪히질 않으니까. 사용 방법, 파운데이션을 손등에 두 번 정도 펌핑합니다. 손으로 살짝 펼친 다음 브러쉬를 수직 방향으로 세워서 콕콕콕 찍으며 균일하게 묻혀주세요. 이 끝에 파운데이션을 찍는 거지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이는 거 아니에요. 얼굴 안쪽에서부터 바깥 방향으로 쭉쭉쭉 펴바를 건데요. 자, 이때 브러쉬 눕혀서 이렇게 옆면으로 쓰는 거 아니고 수직 방향으로 딱 세워서 내 얼굴의 이 전체 면적이 다 이렇게 닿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쓱, 쓱, 쓱 바르고 퍼프로 밀착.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밀착시킬 수 있는 면이 없기 때문에 퍼프를 따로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납작이로 미는 것보다 면적으로 눌러서 쓸어내니까 훨씬 더 힘있게 끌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브러쉬는 픽싱이 좀 빠른 파운데이션, 제형이 약간 되직해가지고 좀 힘있게 끌어내야 되는 그런 제형이랑 궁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특히 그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더블웨어랑 짝꿍으로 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이 브러쉬의 문제가 뭐냐? 수분을 좀 가져가요. 원래 파운데이션이 가지고 있는 것보다 조금 건조하게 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브러쉬를 쓰실 때는 스킨케어를 평소보다 조금 더 촉촉하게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사용하시기 전에 이 브러쉬 목 끝에다가 미스트를 좀 뿌려주세요. 미스트 뿌려놓으면 얘가 이미 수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의 수분을 좀 덜 먹습니다. 나는 이 브러쉬만 쓰면 건조해 하셨던 분들 미스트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이 브러쉬는 수분을 먹는 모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파데를 빼낼 수는 없어서 사용하기 전후로 알코올을 뿌려서 물티슈로 쓱싹쓱싹 닦아주는 정도로 관리해 주시고, 얘가 뭐 워낙 촘촘하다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은 깨끗하게 속세척까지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브러쉬 세척하는 방법은 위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영상도 꼭 같이 확인해 주세요. 필리밀리 S 밀착 플랫 브러쉬. 얘는 앞에 두 개 브러쉬보다는 살짝 테크닉이 좀 들어가지만 이런 윤기를 내준다는 브러쉬들과 비교했을 때 결자국이 많이 남지 않도록 디자인 설계를 너무 잘한 브러쉬예요. 보통 광택 브러쉬가 이렇게 브러쉬 중앙에서부터 사선으로 커팅이 들어가는데 얘는 끝에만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세워서 바르건 뉘어서 바르건 결자국이 거의 남지 않는 거고, 특히 이 면적 부분 여기에 층이 없으니까 밀착시킬 때 이렇게 눌러줘도 결자국이 안 남고 그대로 딱딱 눌리는 거예요. 아우, 저는 이거 처음에 쓰고 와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막 이랬어요. 와이드 브러쉬라 파운데이션을 두 번 펌핑하겠습니다. 내용물을 쭉 끌어다가 앞뒤로 넉넉히 묻혀주세요. 이 염색된 지점 정도까지 발라주시면 되고요. 파운데이션 양을 너무 적게 쓰면 이 끝이 쪽쪽 다 갈라져요. 이 전체적인 모가 다 좀 촉촉하게 젖을 수 있을 정도로 양을 잘 조절해 주시고 샥샥샥 바를 거예요. 자, 손에 힘 빼고 눈 옆에서부터 턱 방향으로 샥샥샥샥샥 하면서 내려옵니다. 이쪽 면에 있는 양을 다 썼어요. 그러면 브러쉬를 반대로 뒤집어서 얼굴 안쪽도 샥샥샥샥샥샥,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브러쉬를 살짝 세워서 끝부분으로 터치하면서 발랐을 때 피부 결이라든지 광채가 더 예쁘게 표현됩니다. 옆으로 눕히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세워서 샥샥샥 발라주세요. 이마랑 코도 샥샥샥샥, 모공 부분은 이렇게 여러 번 굴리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펼쳐낸 다음에 이 옆면이 퍼프다 생각하고 이렇게 눌러서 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 금속 부분이 얼굴에 닿지 않을 정도로만 눌러주시면 돼요. 이런 퍼프로 두드렸을 때 겉에 있던 코팅막이라든지 수분을 이 스펀지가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파운데이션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광채라든지 촉촉함을 좀 감소시키게 되는데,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밀착을 시키면은 그냥 이질감 그대로 얹어 놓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브러쉬를 쓰는 거예요. 이질감 이대로 다 살리려고. 근데 언니 저는 이렇게 밀착시키는 것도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퍼프 쓰세요. 괜찮아요. 퍼프 이렇게 누르셔도 되는데 이 퍼프에다가 미스트를 좀 뿌려주세요. 물을 좀 먹여 놓은 다음에 두드려 주시거나, 이것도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이, 이 스펀지 있잖아요. 이거 물 먹여서 쓰시면 됩니다. 조금 더 커버 올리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는 샥샥샥샥 발랐지만 두 번째로 커버를 올릴 때는 이렇게 색을 가볍게 얹어내 주세요. 그 다음에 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물티슈를 뒤에 대고 알코올을 뿌린 다음에 브러쉬를 쥐어잡고 이렇게 비틀면서 닦아내 주시면 이 안에 고여있는 파운데이션을 어느 정도 빼낼 수 있어요. 이것도 일주일에 한 번씩 깨끗하게 속까지 세척해 주세요. 초보자들이 사면 안 되는 브러쉬, 피카소 에프비 십칠 윤기 창조 브러쉬입니다. 아니 에프비 십칠을 사지 말라니 저 언니 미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파운데이션 브러쉬의 정석 같은 제품이에요. 정말 좋은 제품인데 단 잘 길들여져 있을 때, 제가 한창 이걸로 매일매일 메이크업하고 정말 길 잘 들여놨을 때는 제 베이스 필살기였어요. 진짜 뭘 발라도 피부가 예뻐. 근데 제가 한동안 이걸 안 썼어요. 그랬더니 이 결 뜨는 거 보이세요? 이 상태로는 못 써요. 다시 길들여야 돼요. 얘가 완벽하게 딱 납작하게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 있어야지 결자국 없이 베이스를 깔 수 있는데,
파운데이션 속까지 잘 먹여놓은 다음에 랩으로 싸서 눌러서 모양을 잡고.
이거 하실 거예요? <laughs> 안 귀찮으세요? 에프비 십칠뿐만 아니라 이렇게 생긴 파운데이션 브러쉬 다 마찬가지예요. 입문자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얘를 관리하면서 쓰시기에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유명한 브러쉬니까 좀 비싸도 투자해야지 했다가 처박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브러쉬 테크닉도 생기고, 아, 나 베이스를 좀 level up 해보겠다 라는 생각이 드실 때 그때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파운데이션 입문자분들을 위한 브러쉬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언니가 쉽다 그랬는데 별로 안 쉬운데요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손에 안 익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다른 브러쉬들에 비해서 확실히 테크닉이 안 들어가는 제품들로 소개를 해드린 만큼 한번 집에서 조금만 연습해 보세요. 금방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랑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만나요. 안녕!